나이스. 평타. 스페이스바 끊었어. 한 번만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예.
아, 그래도 뽕 나쁘지 않다. 아, 뒤질 뻔했다. 뽕 안 해주고.
아이씨.
아, 이거 돈다.
한번 뺄게요. 저 피 없어요.
어, 나 이거 도망갔다.
나 이거 한번 끊어줄 사람이 없네.
뺐다.
잠깐만, 내가.
끊을게, 나 끊을게.
드래컨?
오, 나이스.
와,
와, 여기가 걸리냐?
충분히 빨리 수 있나?
리코엘리긴 한데, 빠져야겠다.
아, 뒤졌다.
까비. 와, 이거 리체공이 너무 잘 나왔다.
그니까.
까비. <clears throat> 이거 맞춰 가자. <clears throat>
아, 너무 아픈데?
아, 노틴디 아까 초승이 안 나갔네.
음.
엘리 왼쪽 있어. 팀 피해. 왜 나 때리지 마. 피해온다. 다 약간 건물 때려봐.
못 줬다, 못 줬다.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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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크게 돈다, 크게 돈다.
이거 피해, 나이스.
야, 이거 샌다.
잡기. 이거 한번 밀어줬어. 클비. 한 번 더 띄워줄게. 어이구. 이거 리체 먼저 때려.
저 앞에 보고 있을게요.
아, 리체. 아, 까비.
안녕하세요.
벨리 피. 컷. 드랙 있어.
바이바이.
드랙 센터. 드랙 센터. 분열창 빠졌고. 확실히 가운데 건물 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드랙 분열창 돌았다. 이글.
여기 리그 있네.
이글 먼저.
잡기.
나이스.
컷.
이거.
어우.
핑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트롭.
핑
나이스.
먹긴 먹었다.
먹었다.
뭐.
고고.
크게 도. 별 싸워요. 별 싸워요.
이거 한 번만 끊어줄 사람. 아이고.
언제 죽을 때? 나 이거 죽겠다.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아이씨.
별 싸워. 드랙 필 이글 레안도. 이거 못 봐줘. 아, 드랙 필이었는데 까비. 일로 올 것 같은데 이글. 먹고 빠질게요 그냥.
여기 뭐 하나 있는데? 여기 이글. 오른쪽에.
엘리가
엘리
거기 튀어가요?
그 GG. GG, GG.
이글 컷. 이글 컷.
나이스.
왼쪽에 엘리. 시드니 한번 앞에 푸시 한번 해볼래요?
잠시만요.
엘리 앞에 있거든요. 까비. 엘리 왼쪽에 있어요.
드랙, 드랙, 드랙.
나이스. 까비.
온다, 이거.
이제 트롭 가자.
밀어?
자리. 오케이, 오케이. 트롭 가.
아깝다.
왔다.
나이스.
아이.
전지. 트롭 반피. 이글만 조심해요. 오른쪽. 아까 오른쪽에 있었거든요. 트롭 컷.
올라갔다.
이거 그냥 오른쪽 한번 밀어볼래요? 내가 왼쪽 밀게. 전짐이라. 이글 아까 이쪽에 갔어요.
오케이.
이글 왼쪽에 있었어.
균열 조심하고.
나 안 죽어?
응.
드랙이 나 한 번만 끊어주면 되네. Nice. Thank you. 와, 시드니 의지 보소. 그 와중에 날 살리네.
어우, 존나 아프네.
뒤에 엘리.
나 팀 한 번만 끊어주나?
아이고, 나 반대로 써 있는데.
한번 뺄게요.
여기 두 명인데.
죽는 순간 뛰고 보는 거야.
나이스. 땄나?
다
나 리첼 한
잠시만요. TN.
아, 씨불, 야, 얘들아.
내가 리첼 한 번.
<laughs>
코에.
여기 둘, 이글들의 유성 없고 아직.
어. 한번 띄워줘봐요. 아, 내가 띄워줄게.
텅텅텅?
저 옆에 볼게요.
까비.
옆에 이글 가요?
으악!
아.
으악!
아!
아이고.
나이스.
개꿀이. <laughs> 아, 씨발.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고생이 많아.
존나 허무하게 죽네. <laughs> 예, 허무하게 죽노. 아, 그래, 나이스 했다. 오래 잘 버텼다.
그러니까.
백업 나이스. 존나 신기하게 시드니 개 처맞고 있는데 궁이 날라오네.
<laughs>
오케이, 가자. 중앙이다. 네.
아, 유지다.
이글 위치가 왼쪽에서 올 것 같은데.
아, 깜짝아.
이글 여기 있어요?
오케이. 이글
저기 있다.
멀리
오른쪽. 이거 한번 잡을 수 있나? 순삭하면 안 되겠다. 그냥 좀만 때릴게요.
올 생각 없는 것 같아.
내가 뒤 볼게. 내가 뒤를 봐야지.
야, 이거 되겠다. 그냥 때리자. 아, 슈바.
우와. 되는 거 맞아?
애들 온다.
잠깐만. 아. 이글이야. 이글 돌아올 것 같은데.
내가 뒤 볼게.
저 뒤에.
왔다.
드랙 돈다. 드랙 돈다.
트래퍼 개피.
뒤에.
잡았다, 잡았다, 내가.
어?
아니네.
나 자꾸 살려주고 싶은데 못 살려준다.
오케이. 아이고, 죽는다.
아, 이건 죽겠다. 아, 이건 죽었다.
아, 전지.
이거
우리가 먹은 줄 알았어.
나도.
그니까, 내 공으로 먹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깝다.
야, 올 줄, 당연히 오는 건 이제 뒤 딱 돌았는데.
근데 솔직히 샬럿으로 막기는 힘들어.
보니까 못 찾겠네.
이글 자체를.
원래 뉴비는 맞으면서 크는 법.
커 마팅.
근데 드랙이 좀 단단하네. <laughs> 돌아서 상대 원딜을 따야 되는데 상대 원딜도 엘리랑 다 같이 도네. 개징그럽네. 오는 거 역으로 잡을 수밖에 없는데.
아이고.
내가.
아, 이거 못 먹겠다. 뺄게.
여기 볼게.
이거 잡을 수 있겠네?
야, 저 마무리가 안 돼.
어, 됐어. 내가 했어.
잘했어. 아, 초록 타임이다.
그나마 한 명 없이 하면 이걸 막을 수 있겠다.
회피 조직이 뜬다, 레알. 바로 친다용.
바로 치자. 공격. <laughs>
오, 좋겠다.
오이.
가자고.
저 물어도 되겠다. 물었다. 어?
살살 녹네. 뭐야?
이거 또 가면 뒤로 한번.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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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나이스.
이거 한번 해보자. 리세 자르자. 리세 자를 수 있나?
아, 뭐야?
이글 뒤로 돈다. 이글 뒤로 돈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골목 쪽 조심. 이글 한 대 맞추고. 이글 골목, 아직도 골목.
간다. 아이고, 너무 맞았다.
이글만 자르면 이거 게임, 아, 까비. 이글.
나이스.
와, 나이스.
어, 나 스킬 썼는데.
오, 맞다. 어, 나이스.
어, 아프다. 뺐어.
아, 개핀데.
몇 개 개핀데.
저거 까마귀 있어, 까마귀.
얼마나 네.
드랙 균형창 조심. 아, 필요 없어.
아, 존나 아프다.
어, 나다. 잡아줘요.
아, 다 왔다. 엘리 넉. 드랙 뒤, 드랙 뒤. 빼자, 이거 빼자. 드랙 뒤.
아, 안 맞네.
까비.
아, 나 이거 땡겨줬다.
어머머머머.
한번 봐줄게. 어차피 쟤네 없거든? 빼, 다이아.
아, 죽일 줄이야. 나이스 군.
와, 쉬드니.
뭘,
와, 시드니 궁 예술이다, 진짜.
와, 준영씨.
아, 잠시만.
아, 이거 수업 가자.
잘했네.
쉬드니 미쳤어요?
난 솔직히 시드니 궁 타이밍 못 맞추겠던데, 잘.
왜? <laughs>
나도.
잘 살렸네.
아, 별거 아니지. 이 정도면.
진짜 피일로 다 사네, 아까.
아, 다 누구나 하는 거 아니야?
미쳤네.
<laughs> 어이가 없어서.
아, 근데 우리 파수꾼 피가 없어가지고 때리기 조금 애매하긴 하다.
그냥 피 채우고 올까?
좀 뺄게요, 이거.
피 채우고 하자, 이거. 좀 애매하다, 이거 뺏기면. 라인 올리고 하자. 지금 때려도 되겠다.
자, 안 되겠다, 티모가.
어차피 피는 반대쪽.
오, 쉣! 이게 더 반대있네.
옴방맨이야?
개피.
쭉 올라가면 되겠다. 아, 줄줘, 줄줘.
파스타 키가 너무 없는데?
줄줘, 줄줘.
오른쪽 부시면 왼쪽 알아서 깨지겠다. 아, 아니다. 왼쪽 안 깨지겠다.
아, 왜 자꾸 나만 맞아.
어, 무적 또 나오나?
아, 날라올 것 같은데?
이글이 안 보이긴 해.
응원?
이글디. 이거 한번 띄워줄게. 공 써줄, 공 쓴다. 오케이. 이글은 컷. 리체 온다. 리체 공캐. 나 돌아가서 레베카 백업 할게.
쌤 컷이에요.
와, 조졌다. 가운데 안 부셔져 있어.
<laughs> 어제 어쩌노?
드랙 센터. 나이스.
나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빡셌다잉?
응.
어디 갔어?
아, 그래도 이겼다. 아, 조합은 개 힘든 조합인데.
그냥 쓰레기 같다고 말해도 되지 않나? 이쁘지 않았어.